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일단 내가 이런 글 쓸 줄 몰랐는데 남들이 아는 상식선에서 써볼까 합니다. 예수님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이 말뜻은 십이사도나 사도 바울에게 묻는다면 바울이 다녀온 삼층 천을 믿는 사람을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말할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오에서 이십팔 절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이 정도면 포기할 만도 한데 삼층 천의 천국에 들어가려고 모두 순교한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후 부활 승천한 직후 때나 지금이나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과 하나님 허락 없이 스스로 천국 들어가려는 수많은 바벨탑을 쌓는 니므롯과 죽으면 그만이라는 갈가멜시왕의 후예들이 섞여 사는 곳이 현재의 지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창조론자와 니므롯과 갈가멜시 후예들이 주장하는 진화론이 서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진화론을 주장하여야 제이의 바벨탑을 쌓을 수 있고 자기 멋대로 즐기며 살 수 있어서입니다. 학교 교육이 잘못된 진화론을 가르치는 것 봐서는 하나님 통제 안에서 갈가멜시와 니므롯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론은 과학이 아닙니다. 사과가 땅에 떨어진 걸 보고서 우연히 떨어졌다 설정하고 그 우연이 무언가 찾고 뉴턴이 그 우연이 중력이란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과학에선 뉴턴의 중력의 법칙이라 그럽니다. 설정에서 우연을 빼고 그 현상을 설명하여야 과학이 되는 것입니다. 창조 과학은 삼층 천을 믿는 또는 다녀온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과학으로 설명하기 힘듭니다. 과학은 영혼이 아닌 물질을 밝히는 것입니다. 진화론 잘못된 것은 석기시대와 청동기 철기시대에 넘어가는 게 무기의 우월성으로 넘어갔다 주장합니다. 칼이란 게 고기 써는 용도지 싸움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뭐 쉽게 확인할 방법은 갈비 사먹고 그 뼈 집에서 부엌칼로 잘라보십시오. 안 잘라집니다. 가까운 검도관 관장에게 빨래방망이와 철검과 칼싸움 할 수 있는가 물어보면 그렇다 이야기할 것입니다. 성경에도 다윗의 석기와 골리앗의 청동기 싸워서 석기인 다윗이 이겼습니다. 삼손의 나귀턱보와 블레셋의 청동기와 싸움에서 나귀턱보가 이겼고 다윗 군대의 장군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군대의 침략에서 밭을 지켰다 나옵니다.
이런 건 성경 이야기다 이러시면 박물관의 가죽 손질용 석기 말고 실제 사용하는 석기 즉 돌도끼를 보시려면 인터넷에 원시 체험 뭐 그런 식으로 치면 유튜브에 잘생긴 이십 대 남성이 시장표 반바지 입고 돌 갈아서 돌도끼 만들어서 통나무집 짓는 것 영상 올린 것 있습니다. 그 돌도끼 보면 칼이 부러지면 부러졌지 돌도끼는 안 부서집니다. 쇠도끼와 부딪혀도 안 부서질 것 같더군요. 또 창조론은 노아 홍수 이야기하면서 산위 바위 등 조개 껍질이 대홍수의 증거라 그러고 있습니다. 진화론자는 바다 속 땅이 융기해서 그런다 주장합니다. 결론이 안 납니다. 그러나 홍수 후 인구수가 노아의 가족에서 바벨까지 탑 만들 인구가 나오는가? 또한 그 이후 지구에서 나오는 유물 즉 갈대아 우르의 도시국가 만들 인구가 나오는가가 쟁점인데 계산하면 충분히 나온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야곱의 가족수에서 열한 달에 한 명씩 낳았다 나와 있고 조선시대 계산법으로 열세 달에 한 명씩 낳았다 하더라도 충분한 인구수가 나옵니다. 이십 살에 결혼하여 마흔 살까지 낳으면 이십 년에 아홉 쌍이 불어납니다. 노아 홍수 후 백 년이면 구의 사승입니다. 한 쌍의 부부에서 육천오백육십일 쌍이 나옵니다. 인구 일만 삼천의 도시가 나옵니다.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이십 년 뒤에는 오만 구천사십구 쌍이 나옵니다. 인구 이만 도시 여섯 개 나옵니다. 갈대아 우르의 소도시 여섯 개 이상 나옵니다. 이슬람처럼 자녀 낳으려고 일부 다처제하면 예수님 재림하기 전에 굶어 죽습니다. 성경의 일부 일처제가 옳고요. 글이 있는 연도수 역산하여 들어가는 연도만 정확한 연도입니다. 나머지는 다 추정하는 것일 뿐입니다. 성경은 거의 정확하게 해석이 다 되어 있지만 다른 글들은 일부분 해석이 되고 대부분 해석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화론의 연도를 무시하면 성경과 땅속 유물들과 이야기가 잘 맞아 들어갑니다. 노아 홍수 후 니므롯이 가인의 성처럼 흩어지지 않고 삼층천 올라가려고 성 쌓고 망대처럼 탑 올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어 혼잡하게 하여서 서로 나누어져서 일부는 갈대아의 도시국가 형성하고 일부는 인도로 아시아로 그 너머 아메리카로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갈대아 도시 국가들이 지구라이트라는 건축물과 왕궁은 만들었지만 쌓음 많은 그 지역에 공성전의 성벽이 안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럼 진화론을 왜 밀고 있을까요? 제이의 바벨탑 때문입니다. 미래소년 코난이라는 일본 만화 영화가 있습니다. 상상으로 만든 만화 영화죠. 그게 이론을 통하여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주 태양광 발전과 무선 충전 현재 기술로 가능합니다. 단지 환경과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어떠한가 몰라서 주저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영화 아바타와 매트릭스 그리고 가상현실이 합하여지면 제이의 바벨탑이 나옵니다. 어제보단 오늘이 종말에 가까운 것입니다.